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시면 추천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일요일이고요. 제 책상에 책이 또 도착했습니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교보문고에서 왔네요. 디지털 신세대 메타버스를 선점하라. 미디어숲에서 나왔고요. 저자는 자오궈둥, 이환환, 쉬위젠 지은, 정주은 옮김, 정지희 감수입니다. 메타버스에 올라탈 준비가 되었는가? 전통 경제의 모든 기본 원칙이 무너지는 메타버스 현실 경제학, 디지털 경제가 가져올 부의 기회를 포착하라고 하고요. 그 관심 있던 분야인데 이번에 책을 보내주셔서 제가 빠르게 읽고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가격은 만 팔천팔백 원이고 책이 나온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입니다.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책 보내주신 미디어숲과 저자님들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감사합니다.